1위와 2위의 싸움. 예. 여러분 모두 지금 어깨 좀 담이 <laughs> 약간 걸릴 것 같은 그런 팽팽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소 쪽으로 갑니다. 김단비 끌고 들어옵니다. 어렵게 던집니다. 실패.
좀 확실한 공격이 필요하고요. 지금 아직 4쿼터 들어와서 득점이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오, 딥 쓰리 박혜진 놓쳤습니다. 자, 툭 건드리면서 사키 다시 박혜진에게.
네네.
자, 이제 2분대 시간입니다. 김소니아, 김소니아 드디어 첫 득점.
와. 네. 참 어렵게 어렵게 네, 시도를 하고 있고요.
네, 자, 1위와 2위의 싸움. 예. 여러분 모두 지금 어깨 좀 담이 <laughs> 약간 걸릴 것 같은 그런 팽팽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소 들어가지 않습니다. 맞지 않았어요. 나츠키 돌파. 멈추고 던집니다. 나츠키 실패.
아, 다시 살려냈어요.
리바운드 다시 우리은행입니다.
네. 자, 의도한 대로 공격 풀리지 않았지만 일단 공격권을 다시 한번 살려냈고요.
나츠키 다시 던지는데요. 이번에도 튀어나옵니다. 리바운드 나츠키 외곽으로 가로채기 박혜진입니다.
아, 나치기. 와, 네.
김소니아, 자, 흔들어 보나요? 줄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아, 줄 곳이 없어요.
던집니다.
아, 3세컨.
자, 여기서 3 second violation이 나오는군요.
네.
실지 5점 리드. 나츠키 오른쪽 이민지, 사키가 붙어 있습니다. 김단비 인사이드 이명관 쏘지 못하고 던집니다.
아, 오, 와, 저 오늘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어요.
짧았어요. 자, 하지만 마지막 터치. 여기서 공을 살려주는 박혜진입니다. 5초 안혜지. 오, 떨어졌나요?
오,
공격권 바뀝니다.
네.
지금 예. 자, 공에서 드리블 미스가 나왔습니다.
네.
첫 패스 김단비. 자, 들어옵니다. 박혜진의 수비. 김단비 페인트 존 공 잡았어요. 외곽 나옵니다. 박혜미. 자, 공 떨어뜨리나요? 박혜미. 2초. 멀리 던집니다. 맞지 않았어요. 수비 성공 BNK.
아, 네네. 물론 좋았지만 일단 이렇게 라인을 밟고서는 장면, 그렇죠.
그죠?
네.
네. 자, 안혜지가 자유투 모두 넣어줍니다. 멀리 던집니다. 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버스로 튀어나왔습니다.
아, 이슈마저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던지는 나츠키.
네네.
2.9초 남아있습니다. 자, 6라운드 빅뱅. 한 경기차 1위와 2위의 대결에서 2위 BNK 썸이 승리를 거두면서 우리은행과 함께 다시 공동 1위가 됐습니다.
네.